가보자.
아이고, 또 한 번씩 쌌네. 에이, 가시나, 그, 남 똥 싸라는 거. 그럼 똥 싸라는 거 누가 출출 안 하고 그냥.
이야, 대단하다.
놀러 가나?
만들어가지고 저렇게 나온 것 같아요. 이거 사면 농민들도 살리고 각설이도 살리고 어, 그러는 거니까 맛있죠, 누나님, 그죠? 예. 그러는 거예요. 자, 감사합니다. 하나.
글로 아니다, 일로. 아, 글로 간.
이유가 뭐냐면 유튜브 파에다가 몸이 몸이 가려져.
아니, 여자들끼리 신나고 플러스 이렇게 맞춰서 다니고 둘이 둘이 벌써 응? 맞아? 응? 이렇게 모았어. 돈 공부하고 싶나봐. 아니야? 뭔가를 잘할 것 같은데. 응? 원래 이렇게 살짝 쓰는 거 좋아하나 봐. 어, 내가 뒤로 넘어갔잖아. 어, 빨리.
이게 안 되려고 그러면 다리를 풀어. 다리를 풀고 박수 세 번 시작. 또 비유도 맞죠. 박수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두만강 그가 붕기 퐁당 푸른 물에 죽음마도 퐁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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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을 던져. 우리 같은 사람이 있으니까 잠시 웃고 가요. 그죠? 오신 자리 즐겁게 박수 치면서 놀다 갑시다. 노세 노세 느장의 춘몽에 둥실둥실 살아나가세. 얼씨구 절씨. 여자들은 괜찮아. 남자들 남자들만 얼씨구 절씨구 헤헤헤. 여자들만 얼씨구 절씨구. 남자들만 헤헤헤 얼씨구 절씨구. 전부 기다려. 힘내시오. 가자. 남들이야 즐거워서 껄껄 웃지만 모두들 신이 나서 춤도 추지. 나라 여러분들이 아픈 사연 가슴에 안고 웃으며 노래한다. 분단장 하고 다같이 박수 치고. 에헤. 감사합니다. 사모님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어요. 아우 세상에 왕건이네. 왕건이. 아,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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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어, 어 세상에 노래고 지랄이고 주면은 받아야지. Give and take라고 대가리 돌려 쳐다보면 기분 나빠. 봉사활동 한번 하고 가만히 있으시오. 앞으로 하는 걸 싫어하는가 봐. 뒤로. 아유 감사. 끝났다 끝났다. 아, 아, 아. 연지 곤지 곱게 일어나요. 분단장. 아, 아, 이제 앉아 앉아. 찌그러진 깡통에 인생을 담아 어한기당 두둥기둥기당. 여기는 나오는데 시부랄 여기는 하나도 없네. 춤을 춘다 두둥기둥기 두둥. 어린 내가 어, 어, 원하시는 만큼 해드리겠어요. 아, 싫으세요? 뒤로 할게요. 뒤로, 뒤로. 어, 형은 뒤로 해, 뒤로. 아이고, 좋다. 아이고, 좀 아프네. 좀 아파. 아이고, 고마워. 어허! 바보 같은 몸짓으로 웃음을 주고 근심 많은 여러분들 용기도 드리고 괴로움도 슬픔도 모두 모두 잊은 채 어허둥이당 두둥이 둥이당 놀다가 있어. 신나게 춤도 추고 장구도 치고 어린 광대가 어린 광대가 지금 박수치고 노는 사람들은 하여간 훌륭하신 분들. 나, 우리한테 관심 없으면 쳐다도 안 봐. 다시 한번 뒤에 서 계신 분들만 알았냐? 아이고 이제 요거 안 처먹으려고 열심히 하시네. 전체적으로 저 저 그 저 그거 준비해줘. 부가 저 아버지의 강. 그 다음에 나는 부나 그까지 갑시다. 자, 아버지들, 형님들 건강하시고 아프지 말고, 아프면 안 돼. 이런 데 와서 박수 많이 치고 그리고 놀다 가면 건강은 그냥 절로 찾아와. 이제 삶을 얼마나 살겠어. 몇 년 못 살아. 씨발 얼마 살아봐야 삼십 년 이상밖에 더 살겠어. 응? 이제 얼마 못 살아. 그러니까 이런 데 오면 박수도 치고 놀고. 혹시 여자 필요하면 말해. 왜 혼자 와 있어 혼자. 요 과부들 셋 있는데 셋 중에 하나 골라볼래? <laughs> 자, 아버지의 강 가세. 다 같이 박수 치고. 어허이. 안녕. 어허이. 어, 저녁바람에 억새 울고 강기슭에 물새 울면 어디선가 들려오는 아버지의 뱃노래 사랑 하나로 날 키우시고 뱃노래 불러 날 깨우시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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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감사합니다. 불러봐도 대답 없이 흐르는 척하고 아버지의 각이여. 어머나! 에헤. 강 건너 나루터에 물새 한 마리 슬피 울고 강바람에 검게 타신 아버지가 그리워 사랑 하나로 날 키우시고 뱃노래 불러 날 깨우셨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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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불러봐도 대답 없이 흐르는 척하고 아버지의 각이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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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불러봐도 대답 없이 흐르는 척하고 아버지의 각이여. 남지에 유채꽃 축제한다 그래서 찾아온 각설이 양푼이라고 해요. 어허! 좋다! 시골 구름 나는 흘러가는데 우리 형님 나를 낳으시고 반 떨어진 누비로세 찢어진 모자 쓰고 각설이 분단장에 우리 형님 눈물 북치고 장구치고 꽹과리도 치고 광대 노래 부르면서 웃음 받은 나는 각설이야. 동기당리 동기당리 음악 소리에 후회 없이 살아간 나는 광대요. 이른 새벽 찬바람에 저 한숨 놓고 두 손 드는 우리 어머니 감사합니다. 효도 한번 못 해보고 광대 모습에 한 며칠 우리 형님 돌아서서 눈물 짓네. 북치고 장구치고 꽹과리도 치고 광대 노래 부르면서 웃음 팔고 동기당리 동기당리 음악 소리에 후회 없이 살아간 나는 광대요. 후회 없이 살아간 나는 각설이 양품이에요. 아직 안 끝났거든. 세월은 푸른 흘러가는데 우리 형제 나를 낳으시고 다 떨어진 노비옷에 찢어진 모자 쓰고 각설이 군단장에 우리 형이 눈물 진대 북치고 장구도 치고 여러분 박수도 받고 광대 노래 부르면서 웃음 파는 저는 각설입니다. 동계당기 동계당기 풍악소리에 후회 없이 살아가는 나는 광대요. 이 박자에 박수 치시는 분들은 대박 받을게요. 대박. 하나 둘 셋 넷. 잘한다. 야, 지금 박수 치는 사람들 엿 하나 다 갖다 줘. 아니 지금 말고 씨발 너무 많으니까 나중에. 지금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지금 좀 이따 박수 한번 주시고.